옛날에 그 저랑 그 칠 년지기 팔 년지기 베스트 프렌드, 춘천에서 친하게 지냈다는, 정말 중학교 때부터 베스트 프렌드였다는 그 친구랑 종로를 자주 나갈 때 일이었어요. 스물 살 때인가 그때 일이었어. 근데 나는 거의 이쪽 커뮤니티, 게이 커뮤니티란 열일곱 이때부터 시작, 시작을 해서 춘천에 있는 게이들은 열여덟 살 때쯤에 정말 많은 모임을 좀 가졌고, 그리고 뭐 종로 뭐 왔다 갔다 바-, 방학 때나 한두 번 하고, 보통은 스무 살 돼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더 많이 했어. 그러면서 그 웅이랑도 되게 추억이 많이 쌓인 거고, 춘천에 알게 된 친구들도 있었으나 그 친구들하고 어울리기보다는 그 베스트 프렌드랑 잘 어울렸어요. 아무리 인터넷에서 알게 된 게이 친구들이 할지라도 실제 친구이면서 게이 친구를 더 자주 보게 되는 게 맞잖아. 어, 어느 날이었어. 이번에 올라간 남양주 친구랑 그, 그 베스트 프렌드 그 칠 년지기 서삼남 친구랑 셋이서 이제 막 이렇게 술을 먹다가 잠깐 나와가지고 컨디션인가 뭔가를 사 먹자고 나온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나와가지고 이제 컨디션 사 먹으러 가는데 마침 내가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얘들아 나 저기 구석에 가가지고 전화하고 있을 테니까 너네 먼저 컨디션 사갖고 있던지 아니면 여기서 편의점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 이러고 나서 난 이제 남자친구랑 통화를 달달하게 하고 있었어. 골목에, 종로 골목에 들어가가지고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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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떠니 저떠니 뭐 사랑하니 어쩌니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멀리서 괴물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와! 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진짜 이게 남잔지 여잔지 알 수 없는 괴성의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. 아! 아! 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근데 이 소리가 생판 처음 듣는 괴기스러운 듯 하면서도 뭔가 아는 소리 같은 거야. 어, 듣다 듣다 보니까 너무 이상해. 너무 소리가 너무 괴기스럽고 너무 이상해. 뭔가 동물 소리 같은 듯 내가 아는 사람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한테 잠깐만 전화 좀 끊어봐 이러고 전화를 끊고 그 친구들 있는 데로 나갔어요. 나갔는데 어머, 웬걸. 내 베스트 프렌드, 그 춘천 팔 년지기 그 서삼남 친구 그 베스트 프렌드가 누구한테 머리채 이렇게 잡혀가지고 막, 막 싸우고 있는 거야. 편의점 앞에서 막 싸우면서 진짜 막 걔가 아, 아, 막 이러고 있었던 거야. 근데 걔가 우리 웅이는 알겠지만 나보다 더 목소리가 완전 미성이에요. 미성. 나보다 더 여성스럽고 그냥 목소리가 그런 목소리가 나올 수 없는 세상 소녀 목소리 내가 갑자기 알 수 없는 괴소리를 내면서 막, 아! 막 이러고 있었던, 그러면서 막 싸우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막 달려갔어. 달려갔는데 남양주 그 친구도 이미 바닥에 푹 이렇게 쓰러져 있고, 그 친구는 생판 모르는 키 큰 남자한테 한 백팔십 정도 넘어 보이는 남자한테 머리채를 막 뜯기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우선 사태를 보려고 해서 우선 남양주를 뚝뚝뚝뚝 쳤어. 그래서 얘 일어나. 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했더니 갑자기 얘가 어, 나 당했어. 남양주 친구가 막 나 당했어 나 당했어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래가지고 내가 그 도대체 내 친구랑 누구랑 싸우고 있나고 보니까 춘천 게이 그 내가 커뮤니티 하면서 알았다는 그 친구들 그 중에 한 명이 그 친구랑 둘이서 막 싸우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 둘을 딱 잡아가지고 어머 걔도 아는 애고 지금 싸우는 내 친구가 하니까 딱 잡아주고 그랬어. 어머 얘 너네 왜 싸우니? 이러면서 얘 너는 나 몰라 나 나 나 어링이야 어링이 이랬더니 갑자기 그 키 큰 친구랑 괴성을 지르는 친구랑 나를 보고 정신 좀 차리면서 서로 머리를 잡고 서로가 이제 나를 보고 정신 차린 거야. 그러면서 이제 막 내 머리 잡던 내 머리 잡는 게 걔네 머리 서로 잡더니 안 놔. 그래서 내가 얘들아 머리를 놔. 머리를 놓자 얘들아. 너네 왜 싸우는 거니? 너네 도대체 너네 어떻게 만나가지고 갑자기 왜 싸우는 거야? 너네 왜 싸워? 막 이랬어. 그때 서로 남자 절대 안 놔줘. 그러더니 그 제 친구 말고 그 춘천에 있었다는 그 다른 게이가 너무 화가 났는지 내 친구 머리채를 잡은 차, 상태로 삥 돌아가지고 날라차기라면서 가게를 발로 팍 찬 거야. 가게 유리를. 그러더니 가게 유리가 와장창창창 깨진 거예요. 그러면서 갑자기 그 친구 발에서 피가 막 뚝뚝뚝뚝뚝뚝 떨어져 막. 그래서 너무 놀란 거야. 그리고 내 친구도 얻어 터지다가 막 놀래고 막 그러니까 난리가 났다고 그러면서 막 주변에 게이들이 막 구경하고 난리가 났어. 그러고 나서 경찰차가 멀리서부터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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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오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내 친구를 실컷 때리던 그 춘천 게이 친구가 도망을 간 거야. 도망을 갔더니 그 가게 있죠. 그 가게 주인이 할아버지셨는데 그 할아버지가 나오셔가지고 내 친구 실컷 두드려 맞던 내 팔 년지기 친구를 딱 끌어안더니 얘네라고 경찰 경찰 아저씨들 얘네라고 얘가 내 가게 유리 깼다고 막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내 친구가 막 울면서 할아버지 저 아니에요. 저는 아니에요. 저 유리 안 깼어요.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. 막 이러니까 갑자기 이제 그 할아버지가 어 그러니까 이 유리를 깬 범인을 놓치니까 여기서 싸우는 누구라도 잡아서 유리값을 받아내고 싶으셨던 거야. 그래서 내 친구를 잡아가지고 너 못 간다고. 너, 너 네가 깬 거 내가 다 봤다고 그러면서 막 그 친구 너, 막 너는 못 보낸다고 그러면서 걔를 꽉 잡고 있었어. 경찰은 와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막 물어보고 하는데 내가 보고 있었잖아. 그리고 내가 분명 그 둘, 그 내 친구를 때리던 그 춘천게이도 아는 친구라고 그랬잖아. 내가 얘기를 했어. 저기요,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인데 제가 유리 깨는 장면을 목격을 했어요. 근데 진짜 이 친구가 아니고요. 유리 깬 친구는 도망갔다니까요. 경찰 아저씨 도망갔어요. 그랬더니 경찰 아저씨가 우선은 유리 가게 깨진 가게 주인 할아버지는 이분이라고 하고 아무리 지금 학생이 이렇게 증인을 서줘도 지금 유리 깬 사람이 지금 없어지지 않았냐. 그러면은 음, 그 사람을 잡지 않는 이상 조사를 무조건 해야 된다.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우선 얘를 놔달라고 그러니까 내 친구를 안 놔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내 친구를 위해서 걔를 잡아와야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남양주한테 너 여기 있어 이러고 나서 내가 그 피가 막 뚝뚝 떨어진 상태로 도망갔단 말이야. 그래서 그 핏자국을 따라서 내가 막 혼자 따라갔어. 막 따라가가지고 걔를 잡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구석탱이에서 피를 막 철철철철 흘리면서 앉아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걔한테 갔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나는 내 친구를 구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여우가 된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누구누구야 나 알지? 이랬더니 어 어링아 오랜만이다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너 아까 걔랑 왜 싸웠어? 이랬더니 아씨 이 친구야 걔가 좀 싸가지가 없더라고. 그래서 막 술 취해가지고 막 횡설수설해. 그래가지고 있잖아 절로 나가자, 나랑 같이 가자 했더니 어디 가자는 건데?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가자, 가면은 알게 될 거 너 다쳐서 병원 가야 돼. 내가 너 데리고 가줄게 했더니 걔가 막 어 역시 어링 넌 착하구나 알았어 하면서 걔를 데리고 <laughs> 내가 경찰 아저씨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걔를 경찰 아저씨한테 얘요! 얘가 유리 깼어요! 한 다음에 데리고 올 때까지만 해도 괜찮지? 조금만 더 힘내. 조금만 더 힘내. 병원으로 갈 수 있어. 이러면서 그 친구를 데리고 나오더니 경찰한테 확 넘기고 내 친구를 구출했어. 그리고 이제 내 친구도, 내 친구도 머리털 막 다 뽑히고 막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미안하지만 더 친한 친구가 누명을 쓰는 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그 친구랑도 나랑도 치, 그 친했거든요. 같은 춘천 게이니까 친했는데 그래도 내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걔를 이렇게 잡아다가 경찰에다 딱 넘겨주고 앰뷸런스도 딱 와 있더라고. 마침 걔가 진짜 다쳐가지고. 그래가지고 뭐 가가지고 다리가 피가 많이 나더라고. 유리를 완전히 그 상가 유리를 발로 차가지고 깨버렸으니까 당연히 피가 안 나겠어. 그래서 그 뒤로는 걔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고 상황이 종료가 됐어. 내가 내 친구한테 물어봤지. 아니 너네 내가 전화한 사이에 너네들은 도대체 왜 쟤한테 뚜뚜니까 맞고 있었냐? 왜 뚜까 맞고 있었냐고. 너네 무슨 일이냐고. 이랬더니 알고 보니까 내가 그 전화 통화를 하러 간 사이에 걔네 둘이서 내 친구 둘이서 남양주 친구랑 그 팔년지기 친구랑 둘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막 컨디션을 살려고 편의점 앞에 이렇게 서 있었대. 아, 나를 기다리면서. 근데 갑자기 그 춘천 게이 친구 있잖아. 그 친구가 키가 백팔십이 넘는 친구거든. 그 친구가 싹 지나가더니 갑자기 다가오더니 남양주한테 그랬대. 야, 뭘 꼬라봐? <laughs> 이랬다는 거야. 그 남양주애가 저 안 꼬라봤는데요? 이랬더니 갑자기 남양주의 뺨을 팍 갈겼다는 거예요. 그 춘천게이가 지나가다가 멀쩡한 애를. 그래서 남양주 게이가 탁 쓰러졌는데 <laughs> 이 남양주 게이도 생각보다 애가 약한 애야. 순하고 뼈 당기고 되게 그런 애야. 근데 탁 넘어지자마자 안 일어난 거야. <laughs> 일어나면 더 맞을까봐 누워있었고 그걸 말리려고 내 그 팔로지기 친구가 얘를 왜 때려? 이랬다가 넌 또 뭐야? 이러면서 머리채 잡고 이것들이 왜 우리를 꼬라봐! 이러면서 막 머리채를 잡아서 막 뚜까 패고 있었던 거야. 근데 이 팔년지기 친구가 너무 무서웠대. 그 남양주 친구는 딱 한 대 맞고 뻗어가지고 일어나지도 않고 막 중환자인 것처럼 막 뺨 한 대 맞고 안 일어나고 자기는 얻어 터지든 말든 가만히 있고, 그러니까 내가 나타나야지 자기를 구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. 그래서 진짜 괴성을 질렀다는 거지. 어리, 어린이를 부를 순 없고 자기가 무슨 일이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세상 그 상 여자 같은 목소리에 그 미소녀의 그 목소리에서 세상 괴물 소리가 남자 소리가 막 나오면서 나를 애타게 찾기 위한 포효였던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어머, 그래서 너 어쨌든 다치지도 않았고 유리창 깬 범인도 잡았고 다행이긴 하다 이러고 나서 그때는 그냥 우리 이제 너무 그래가지고 방 잡고 있다 우선 잤어. 자고 나서 나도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내 친구가 맞은 게 좀 화가 났던 것 같아. 그 전에는 막 착한 척하면서 막 어, 얘 어떡하지? 너 병원 데리고 갈게 이렇게 고- 조곤조곤 데리고 왔지만 나중에 내가 좀 화가 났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내가 일부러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. 그 유리 깬 그 춘천 게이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. 그래가지고 얘 너 혹시 어제 기억나니? 근데 기억이 안 난대. 그래서 너 내 친구 때렸다고 뺨 때렸다고 너 그거 좀 아니지 않냐고 연락을 했어. 너 경찰서 어떻게 됐냐니까 뭐 무슨 뭐 몇십만 원인가 뭐 유리값 물어주고 뭐 풀려났대. 그래서 내가 어쨌든 이거는 사과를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다. 어쨌든 내가 중립적인 입장이고 너네들이 싸운 거는 너가 술 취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애들 왜 꼬라보냐고 때린 거니까 사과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랬더니 걔가 나한테 중립은 아니지 않냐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내가 당연히 걔는 그렇게 느꼈겠지. 내가 걔를 그 경찰서에 쳐넣었으니까. 그래서 내가 중립은 아니지 않냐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, 난 중립이라고. 그래가지고 사과를 이제 받기로 했어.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종로에서 만나자 이러고 이제 자기는 또 그 현장에 같이 있던 친구들이 있었대. 자기가 싸울 때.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나타날 거래. 그래서 나한테 나랑 그 남양주 게이랑 그 팔년지기 게이랑 나타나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알겠다고 약속을 딱 잡았어. 잡았는데 그 춘천게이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. 어링이 너는 어쨌든 제삼자니까 빠져있고 사과는 자기가 따로 할 테니까 골목길 어디 어디에 <laughs> 남양주 게이랑 팔년지기 게이를 오라고 하라는 거야. 뭐 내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지. 남양주 게이하고 그 팔년지기 게이한테 얘들아 나는 우선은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 사과는 너네한테만 하면 되니까 그 상황에 내가 있을 필요는 없다고 너네만 오라던데 이랬더니 그 친구들이 어라 너가 무조건 있어야 된대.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걔네가 골목길에서 자기를 뚜까 패면 어떡해, 또 패면 어떡하니. 그래서 어린이가 있어야 된대. 그 남양주 게이랑 그 팔년지기 게이랑. 그래서 내가 근데 내가 있으면 오히려 불편할 것 같다고 막 이러는데 내가 굳이 거기 있어야 될까? 내가 멀리서 골목길 멀리서 우선 기다리고 있을게. 무슨 일 있으면 그때 괴성을 지른 것처럼 괴물소리 한 번 더 내. 그럼 내가 달려갈게 이랬는데 그럼 자기 사과 안 받는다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사과를 못 받았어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친구, 그 팔 년지기 친구랑 남여친구도 그냥 개쩌거니 얻어 터지게 된 거고, 그 춘천계 친구는 괜히 술 취해가지고 시비 걸었다가 경찰서 가고 돈 물어주게 된 거지. 그리고 나서 나는 춘천계의 친구가 그래도 나한테는 마지막까지 예의가 있었기 때문에 나한테 감정이 없는 줄 알았거든. 나중에 이제 한 일, 이 년 지났나? 이제 나 지나가고 있는데 <laughs> 그 춘천계의 친구가 날 진짜 죽일 듯이 째려보더라고. <laughs> 종로에서. 내가 어 내가 잘못한 것도 없지만 뭐라 해야 되지? 괜히 나 때문에 경찰서까지 가고 그랬으니까 <laughs> 내가 걔가 째려봐도 뭐 이렇게 나도 같이 맞대맞으로 하진 못하고 그냥 못 본 척하고 이렇게 지나갔었지.